네, 첫 번째 핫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요번 3월달 운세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카드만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 운세가 되게 좋게 나와요. 아마 최근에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꼭 시작이 아니어도 아, 내가 좀 관심 있는 일이 생겨서 그거에 한번 최선을 다해봐야겠다, 좀 해봐야겠다, 좀 도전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신 어떤 일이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게 뭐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자격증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새로운 분야로 아예 뭐 취업이나 이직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뭐 내 직종을 바꿔서 뭔가 다른 거에 한번 해보겠다 라는 생각이 드신 분이 계실 걸로 보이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되게 좋습니다. 뭔가 겉으로는 아, 내가 이거를 하기로 마음은 먹었는데 할 수 있을까? 조금 불안한 모습도 있거든요. 근데 속으로 되게 열심히 해요. 약간 아, 이거를 그냥 생각만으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고 직접 행동에 옮기는, 네, 그러한 모습이 보여서 결과가 되게 좋게 나오거든요. 좀 진척이 빠르다. 그러니까 뭐 3월 달에 당장 뭐 내가 결과가 난다 이게 아니라 내가 행동을 빨리빨리 하고 좀 의욕을 가지고 일을 진행시켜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만약에 이미 면접을 보고 기다리시는 분들 계시면은 3월 달에 합격한다고 나오고요. 이직운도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3월 달에 면접을 본다, 시험을 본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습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만약에 뭐 2월이나 1월에 이미 면접을 보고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결과가 되게 좋게 나왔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회사에서도 뭐 내가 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는다, 내가 어떤 새로운 뭐 거래건을 맡았다 하시는 분들은 그게 되게 빨리빨리 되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막 진척되거나 뭐 늦춰지거나 뭐 이게 계약이 안 된다 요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네, 3월달 아주 좋습니다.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요. 금전운은 사실 그렇게 좋진 않아요. 만약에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지출이 많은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꼭 사업하시는 분이 아니어라도 좀 내가 소비가 많다. 근데 그 소비가 쓸데없는 소비는 아닌 것처럼 보여요. 뭔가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 내가 돈을 쓰는 느낌? 그러니까 좀 뭐 내 후배라던가 뭐 가족들이라던가 좀 내가 챙겨야 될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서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 조금 쓰는 느낌? 아니면은 혹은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내 미래를 위해서 나한테 이제 투자하는 느낌, 뭘 배우러 다닌다던가, 뭐 예를 들면 뭐 테니스를 시작하면은 장비를 사 모은다든가 이런 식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막 이게 진짜 쓸데없는 소비다, 지출을 줄여야 한다, 요렇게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요, 3월 달에는 내가 조금 챙겨야 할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주변에 어떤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운이 떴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회사에서 상사라던가 동료라던가 도움을 받아서 좀 큰 일을 해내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아니면은 뭐 가족이나 친척의 도움을 받는다. 좀 내가 보살핌을 받고 좀 뭐 지지를 받는, 네, 그런 모습이 보여서 이번 달 운세가 전체적으로 좋아요. 그러니까 막 감정적으로 너무 뭐 화목하다, 너무 좋다, 행복하다 이런 건 아닌데 성과가 보이고 주변에 내가 챙겨야 할 사람도 있고 나를 또 챙겨주는 사람도 있고, 네, 그렇게 좀 교류가 잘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취업 같은 경우에도요, 내가 어떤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그러니까 누군가 뭐 추천서를 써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도움을 받아서 좀 나한테 이득이 되는, 그게 나한테 행운으로 돌아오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음, 연애 운도 좋아요. 연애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아예 아무런 이성도 없으신 분보다는 최근에 아마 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던가 아니면 조금 관심 가는 사람, 썸 타는 사람, 요런 게 있으신 분들이 되게 좋다고 나오거든요. 그분과의 관계가 진전이 되는 모습이 보여요. 썸 타는 분이 있는 분들은 3월 달에 그 관계가 좀 정립이 돼서 연애하는 사이로 발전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 나는 지금 그런 사람도 연애운이 뜨거든요. 근데 이 사람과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그러니까 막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알아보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진짜 막 한눈에 스파크가 튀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좀 관계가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 네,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재회운 같은 경우에는 보이지 않아요. 재회보다는 아예 새로운 사람이라던가 아니면은 아예 최근에, 그러니까 뭐 2월 달에 알게 된 사람, 요런 사람하고 지금 조금 이어지는 관계가 보이고 재회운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3월달 운세 요약을 하자면요. 새로운 거 시작하시는 분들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좋고요. 취업은 이직은 좋고요. 만약에 이미 면접이나 시험을 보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라시는 분들도 3월달에 그 결과 좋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평소보다 뭐 많이 벌리고 내가 금전운이 뛰어나게 좋다 그런 모습은 안 보이고요. 대신에 좀 나가는 그런 돈이 많다. 지출수가 많다. 근데 이 지출수가 쓸데없는 소비라기보다는 나를 위한 투자이거나 혹은 뭐 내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데 내가 쓰는 돈, 그렇기 때문에 별로 아깝지 않은 돈, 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썸 시작하신 분들한테 아주 좋고요. 재회운보다는 아예 아무것도 없으신 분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조금 좀 잘 맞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관계가 급하게 진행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번 달 주의할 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좋게 나오거든요. 지금 생각하시는 일들이 계획대로 조금 착착 진행된다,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딱히 주의할 건 없고요. 만약에 내가 어떤 사람한테 도움을 받으면은 그 도움을 좀 당장 지금이 아니어도 나중에라도 꼭 갚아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 네, 그거 하나 조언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핫카드 뽑으신 분들 3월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lizard 카드 뽑아주신 분들 3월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 최근에 어떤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신 모습이 보여요. 그게 금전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사회적으로 어떤 회사에서 일이라던가 좀 현실적인 문제, 네, 그런 문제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모습이 보입니다. 네, 지금 3월의 운세를 봤을 때 지금 고민하시는 부분이 완전히 해결되는 것처럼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계속 3월 달에 이어가되 상황이 좋아지는 느낌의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지금 카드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드가 다 눈을 가리고 있거나 눈을 감고 있거나 고개를 숙이고 있거나 요런 카드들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2번 분들이 너무 상황을 회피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진짜 좀 어쩔 줄 모르겠다 이러한 모습이 보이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3월 달에 확실하게 운이 따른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좀 내가 천천히 위로 올라가는 모습, 지금보다 상황이 한 단계 나아지고 어느 정도 이제 단계를 밟아가면서 해결되는 그러한 방향으로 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3번 분들의 자세가 너무 그러니까 상황을 회피하고 좀 무기력해지고 내가 좀 진취적으로 해결하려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너무 생각에 잠식된 느낌? 네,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내가 앞으로 될 방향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랬으니까 앞으로도 그럴 거야. 내가 더 좋아질 리가 없어. 이 상태가 반복될 거야. 이런 식으로 지레짐작하면서 너무 이제 좀 밖에 나가서 사람도 안 만나고 좀 해결하려는 의지가 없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lizard 뽑으신 분들이 3월 달에 분명한 거는 소득이 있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전에도 2월 달에도 그렇고 아마 본인이 얻는 게 있었을 거예요. 더 나아지는 상황이 있었을 텐데 본인이 그것에 대해서 만족을 하지 못하고 좀, 아, 피하고 싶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3월 달에 뭔가 진전이 있고 내가 분명하게 얻는 게 있고 발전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생각해서 내 행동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내가 계획도 세우고 앞으로 지금까지 이 정도의 진척이 됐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좀 이 상황을 해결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는 그러한 모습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는요, 우선 금전적인 부분이 좀 해결되는 모습이 보이고요. 좀 예상치 못하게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능력으로 인해서 그 부분들이 조금 해결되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 밖에 연애운은 딱히 좋은 모습이 안 뜨거든요. 연애는 그냥 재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가능할 수 있는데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거나 네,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재회가 더 가능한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뭐 만나는 이성이 있는 분들은 그분과의 관계가 조금 싸울 수도 있어요. 약간 헤어짐까지는 아니더라도 서로의 의견이 너무 조금 강하고 아니면은 서로의 정말 현실적인 상황 때문에 조금 다툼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피곤할 수 있다. 네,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취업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엄청 기대가 높지 않은 부분, 그런 부분에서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뭐 자격증 같은 것도 진짜 어려운 시험, 내가 좀 무모하게 도전한 시험이 아니라면은 웬만한 건 다 가능하다고 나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거는 2월 달보다는 훨씬 나아요. 지금 2월 달에 5 of Pentacle이 뜨고 3월 달 모습이 지금 Seven of Pentacle이 떴기 때문에 저번 달보다는 얻는 것도 맞고 내가 감정적으로도 훨씬 나아지고 실제로도 상황도 나아지고 네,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요거를 회피하고 나는 안 될 거야 생각을 하고 좀 지레짐작해서 좌절하고 네, 요러한 모습들만 없으면은 훨씬 더 3월을 조금 더 성과 있게 그렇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lizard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frog 카드 뽑아주신 분들 3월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Frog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 최근에 어떤 좀 문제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문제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좋은 점은 3월달이 돼서 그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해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희망을 보고 좀 열심히 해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우선 뭐 거래나 취업이나 계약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 달에 웬만한 건 돼요. 근데 내가 그냥 붙겠다라고 생각한 것들이 되는 느낌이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시험이라던가 뭐 면접 같은 거 이미 봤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아, 당연히 뭐 요거는 합격하고 가는 거지라고 생각했던 것들, 네, 그거에 대해서 되는 느낌이고, 되게 어려운 시험이나 뭐 어려운 좀 내 기준에 높은, 네, 그런 거에서 합격하는 그러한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번 달은 딱 한 만큼 나오는 달이라고 해요, 결과가. 그러니까 사업 같은 경우에도 내가 열심히 한 만큼 수입이 벌리는 그러한 한 달이고, 뭐 주식 같은 거 공부를 하더라도 내가 뭐 갑자기 운이 좋아서 떡상을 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한 만큼 투자한 만큼 공부한 만큼 그렇게 나한테 돌아오는, 네, 그러한 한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금전운은 당연히 나쁘지 않아요. 대신에 뭐 인센티브를 받는다던가 보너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내가 일한 만큼 받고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나한테 돌아오는, 네, 그러한 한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오히려 공부하시는 분들 조금 집에서 공부 열심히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전체적으로 뭐 활동적이고 뭐 밖으로 나가고 내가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좀 교류를 활발하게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조금 집에서 고민하고 좀 내 자신의 내실을 다지고 좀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조금 집에서 조용하게 지내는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요번 달 같은 경우에는요, 3번 분들이 조금 이기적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기적이라기보다는 내 실속을 챙기는 듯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손해보기 싫고, 만약에 뭐 회사 일을 하던가 사업을 하던가 동업자나 동료랑 비교를 했을 때 이러이러한 부분을 내가 꼭 가져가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만족도가 조금 떨어지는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원래 3번 분들 자체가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라 내가 얻는 게 있는데 욕심을 부려서 그 욕심에 미치지 못해서 약간 실망하는, 네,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막 엄청 만족스럽게 내가 이번 달 잘 보냈다, 소득, 어, 임, 어, 내가 기대한 것만큼 벌었다, 네, 요러한 한 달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대신에 당연히 2월 달보다는 나아지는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인간관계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셨던 분들, 이게 뭐 이성 간의 문제일 수도 있고, 혹은 뭐 그냥 동성 간의 뭐 동업자라던가 그러한 관계 때문에 약간 스트레스가 있으셨던 분들은 3월 달에 그 스트레스가 좀 완화되는, 네, 사이가 조금 좋아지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공부하시는 분들 공부 잘 된다고 얘기 드렸고, 연애 같은 경우에는요, 재회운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도 이번 달은 좀 내 현실적인 문제에 내가 좀 집중하는 한 달이라서 딱히 연애에 관심이 없어요. 나는 연애보다는 내 커리어가 더 중요해. 내가 지금 버는 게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한 달이기 때문에 조금 연애에 관심이 없습니다. 대신에 커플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남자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리딩을 듣고 계시는 분이 남성분이시라면 본인이, 혹은 여성분이 리딩을 듣고 계신다면 상대방분, 그러니까 그 남자분이 조금 이기적인 모습이 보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구속을 한다던가 뭐 내 뜻대로 꼭 내 말을 들어줘야 돼 라는 식으로 나온다던가 좀 남자분이 이기적이어서 약간의 다툼이 보이는, 네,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렇다고 막 두 분이서 헤어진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 아니면 내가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 상대방한테, 네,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번 달은 조심해야 될 점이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조금 이기적인 거, 너무 내 실속을 챙긴다. 만약에 돈을 내가 빌려줘야 하는 상황이라던가 내가 돈을 빌리고 싶다 하는 경우에 그냥 딱 원하는 만큼은 되는데 그 이상의 성과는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출도 그냥 딱 필요한 만큼만 나오지 더 여유롭게 나오고 그건 요런 느낌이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 네, 조금 빡빡한 느낌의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3월 끝나고 딱 봤을 때, 아, 이번 달에는 성과도 좋고 내가 이뤄낸 것도 많고 뭐 좀 버는 게 있는 한 달이었어. 요렇게 느낄 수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나온다. 내가 공들인 만큼 결과가 따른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024년 3월 운세 프로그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디어 사슴카드 뽑으신 분들 3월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디어 뽑으신 여러분들은 이미 능력이 조금 있으신 걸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뤄왔던 어떤 성과가 좀 있으신 분들로 보여요. 저번 달까지만 하더라도. 근데 이번 달에 주의할 점은요, 조금 욕심이 지나친 모습이 보여요. 그러니까 좀 의욕 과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좀 예를 들면 일을 할 때도 나눠서 하고 이거는 뭐 저 사람한테 맡기고 이거는 내 후임한테 어, 일정 부분 뭐 위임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 성에 찰 때까지 내가 다 해야 하는 좀 사서 고생하는 이런 스타일로 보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의욕이 되게 넘치고 의욕이 넘치는 거에 비해 행동력은 그렇게 잘 따르지 않는, 네, 그러한 한 달로서 보입니다. 이번 달에 만약에 어떤 프로젝트나 사업이나 뭐 계약 같은 거 앞두신 분들은요, 이 생각을 조금 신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혹은 내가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닌가? 내가 어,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자격증도 따야 되고 이 거래도 해야 되고 뭐 그 와중에 뭐 돈도 벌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너무 계획을 많이 세워서 그게 결국에는 나한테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한 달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3월을 앞두고 내가 뭐뭐를 해야겠다라고 계획하신 이제 사슴분들이 계시면은 조금 더 템포를 늦추고 조금 더 러프하게 계획을 짜는, 네, 그러한 방향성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거 말고는 4번 분 자체가 능력도 있고 애초에 뭐 일을 대충대충 하거나 뭐 진짜 뭐 놀면서 성과만 바라는 그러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3월 달에 그만 자기가 열심히 한 만큼의 성과는 따라온다. 단 욕심이 그르칠 수 있다. 라고 나옵니다. 이번 달에 만약에 어떤 뭔가 계획하시는 분들은요. 그리고 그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고 해요. 내가 만약에 뭐 지금 어떤 취업을 기다리고 있다. 혹은 어떤 뭐 돈 버는 거에 관련해서 뭐를 기다리고 있다. 결과를 기다린다 하시는 분들은 그게 생각보다 조금 지체될 수가 있어요. 이번 달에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빨리빨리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언젠가는 이루어질 일이니까 조금 더 인내심을 갖고 내 마음을 편히 먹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금전적으로 뭐 특별한 거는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만약에 취업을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신 분이 계신다면은 그 직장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텃세가 조금 있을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가족 회사라던가 아니면은 좀 거기에 다니는 뭐 고인물이 좀 많은 회사라서 조금 내가 들어갔을 때 적응을 못하고 뭔가 조금 소외되는 고러한 기분이 드는, 네, 고러한 회사에 들어갈 수도 있다. 꼭 회사가 아니더라도 뭐 학원을 가거나 뭐 종교시설에 가거나 어떤 집단에 들어갔을 때 조금 내가 소외감을 느낄 수 있다라고 뜹니다. 근데 4번 분들이 이번 달에도 열심히 할 거는 확실해요. 내가 좀 열심히 하고 의지도 있고, 아, 해야지 해야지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하는데 욕심만 조금 내려놓으면 될 것 같다. 네, 그렇게 보입니다. 이번 달에 연애운은요. 연애운은 딱히 활발한 한 달이 아닌 것 같아요. 좀 내가 내일에 집중을 하는 한 달이다 보니까 연애운은 보이지 않지만 만약에 싱글이신 분들은 내가 조금 관심이 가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 근데 그 사람과 이번 달에 잘 돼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과 뭐 관계가 진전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아, 저 사람 괜찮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재회운도 딱히 보이지 않고요. 만약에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이라면은 조금 소통이 안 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소통이 안 되는 느낌이 꼭 뭐 이성 간에 남녀의 그런 사랑 문제에서 남자친구 여자친구와 소통이 안 된다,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과 관련돼서 프리랜서가 아니신 분들은 다들 공동체 안에서 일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안에서 조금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다. 아, 내가 지금 말이 안 통한다. 벽이라 내가 얘기하는 것 같다. 나만 일하는 것 같다. 쟤는 뭐 일도 안 하고 너무 저렇게 능력 없는 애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네, 그렇게 조금 짜증나는 일이 있을 수 있다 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재회운은 보이지 않고요. 네, 지금 사슴 뽑아주신 분들이 능력도 있고 원래 열심히 하시던 분들이라서 아무리 대박달이 아니다, 내가 한 만큼 욕심내는 것만큼 안 나올 수 있다 하더라도 평타 이상의 성과가 나오는 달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분들은 꾸준함이 답이기 때문에 무조건 성급하지 않게 꾸준히 지금 하는 대로만 하면은 언젠간 결과는 나온다. 네, 그렇게 보입니다. 네, 3월 달에 뭔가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제 리딩 참고하셔서 아주 뿌듯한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디어카드 뽑으신 분들 3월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베저카드 뽑으신 분들 3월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베저카드 뽑으신 분들은 최근에 있어서 어떤 좀 상처받는 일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뭔가 이거는 갱생 불가다, 이거는 포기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문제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이번 달은 조금 그거를 극복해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네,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아직 그 상처가 회복이 덜 된 건지 좀 생각에 잠식되어 있는 듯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실수했던 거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실패했던 경험, 그것에 대해서 계속 계속 되뇌이고 뭔가 후회라면 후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그렇게 안 했었어야 되는데 하는 자책일 수도 있고요. 조금 그런 게 보이는 한 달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될 일도 조금 안 되는, 네, 그러한 한 달로 보입니다. 5번 분들이, 그러니까 베저카드 뽑으신 분들이 운이 좋으신 분들이거든요. 운도 좋고 조금 아이디어도 있고 뭔가 창의적인 그러한 성향도 있고 남들이 생각해내지 못하는 그러한 기발한 좀 생각도 하고 그런 능력이 있으신 걸로 보여요. 근데 최근 들어서 뭔가 조금 의기소침해지신 모습이 보입니다. 뭔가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일하는 거에 있어서도 그렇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내가 열심히 하는데 그만큼의 성과가 따라주지 않아서 조금 힘든 모습이 보이는 듯한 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는 어떤 소식이 들려온다면은 그 소식은 좋은 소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내 지금 현재 상황을 완전히 180도 바꿔줄 만한 그러한 발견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시험을 봤다라던가 어떤 면접을 봐서 합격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요런 것에 있어서는 좋습니다. 근데 성과가 좋은 거에 비해서 심적으로는 아직도 예전의 일을 후회하고, 아, 그때 내가 그러지 말걸 이라고 좀 그렇게 좀 과거 생각에 좀 많이 하는 그러한 한 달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생각을 안 하면은 사람이 생각보다 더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과는 좋은데 그 결과를 떠나서 그냥 나만 이렇게 고뇌하는 그 듯한 모습. 네, 남들이 보기에는 너 잘 됐잖아, 잘 살잖아, 지금 잘 돼가고 있잖아 라고 하는데 겉으로 보기엔 좋아도 내가 너무 생각이 많고 너무 과거에 얽매여 있으니까 더 앞으로 못 나가는, 네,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조금 주의하셔서 3월 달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달에 금전적인 부분은 딱히 뭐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그냥 내가 원래 하는 근로소득이 가장 큰 소득의 원천으로 보이고요. 뭐 불로소득이라던가 뭐 소소한 그런 횡재수 이런 거는 보이지가 않고요. 그렇다고 뭐 내가 많이 지출하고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처럼 그냥 벌던 대로 벌고 쓰던 대로 쓰는 그러한 한 달로 보입니다. 연애 같은 경우에도 연애는 딱히 보이지 않아요. 새로운 연애는 만약에 싱글이신 분들이 계신다면 새로운 연애는 보이지 않고요. 만약에 뭐 혼자 계시는 분이라면은 좀 과거 생각이 날 수 있다. 그 과거 연인이 좀 궁금하고, 아, 얘한테 연락해볼까? 라고 고민은 하지만 실제로 연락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 내가 지금 상황이 힘드니까 걔는 뭐하고 살지 궁금하다. 그냥 요 정도? 네, 요 정도의 느낌으로 보입니다. 다시 요약해서 얘기 드리면은 결과 나오는 건 좋습니다. 어떤 소식이 온다면은 그 소식은 나한테 안 좋은 결과보다는 반드시 좋은 결과일 것이다. 대신에 그 결과와는 상관없이 내가 마음속으로 조금 너무 뭐 과거에 대한 집착이라던가 약간 옛날 지나간 일에 대한 뭐 의미 없는 후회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이번 달은 조금 더 창의성이 잘 발휘되고 지성적인 면이 잘 발휘되는 한 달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배적카드 뽑으신 분들 3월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